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십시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5편 37절에서 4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105편 37절에서 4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을 인도하여 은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 지파 중에 약한 자가 하나도 없었도다. 그들의 떠날 때 애굽이 기뻐하였으니 저희가 그들을 두려워함이로다. 여호와께서 구름을 펴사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로 오게 하시며 또 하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케 하셨도다. 반석을 가르신즉 물이 흘러나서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는 그 거룩한 말씀과 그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그 백성으로 즐거이 나오게 하시며 그 택한 자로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열방의 딸을 저희에게 주시며 민족들의 수고한 것을 소유로 취하게 하셨으니 이는 저희로 그 율례를 지키며 그 법을 좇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저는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부터 학교에서나 교회에서나 PK, 그건 부산 경남이란 말이 아니고 목사의 자녀라는 말입니다. PK. 목사의 자녀를 만나면 좀 어려워하고 그리고 존중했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하려고 애를 쓴 게 아니고 자연히 그렇게 됐습니다. 일반 친구들에게는 함부로 대하더라도 PK는 함부로 대하지를 못했어요. 그 이유는 그들이 남들보다 더 거룩하거나 신앙이 좋아서가 아니고 그 아버지 목사님 때문에 하나님이 뭔가 특별히 봐주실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 아버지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기 때문에 뭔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자식과 함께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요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 자신이 목사가 됐기 때문이고 신비함이 사라졌습니다. 제 주변에 많은 목사님들이 계시고 또 많은 목사의 자녀들을 아는데 신비함이 사라졌습니다. 또 사람들이 제 아이가 PK라고 특별히 대해주는 것 같지 않아요?
본인이 남의 존중을 받으려고 애를 써야지 본인에게 달린 것이지 PK라는 그런 어떤 특별한 이 신분이 주는 혜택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특정한 조상을 기억하셔서 후손에게 은총을 베푸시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자신이 위대해서가 아니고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을 하나님이 생각하셔서 다윗 때문에 솔로몬에게 은총을 베푸셨습니다. 솔로몬이 그 말년에 나쁜 짓을 많이 했습니다. 그 이방인 아내들을 쫓아서 이방인들이 섬기는 신들을 솔로몬도 섬겼습니다. 하나님이 당연히 언짢아 하셨지요. 그러나 그 아버지 다윗을 생각해서 솔로몬의 생전에는 그 나라를 뺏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건 솔로몬 자신의 훌륭함 때문이 아니고 순전히 그 아버지 다윗의 훌륭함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기억하시고 솔로몬에게 은총을 베푸신 것입니다. 십계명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몇 대까지 복을 주리라고 하셨습니까? 천대까지 복을 주리라. 천년이 아니에요. 천대까지 복을 주리라. 이것은 과장하신 말씀이냐? 아니면 실제로 천대를 말씀하시는 것이냐? 그러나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에게는 몇 대까지 죄를 갚으리라 하셨습니까? 3, 4대까지 죄를 갚으시리라고 하신 것을 보면 과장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우리가 건성으로 읽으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나왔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만나를 주시고 반석을 갈라 물을 주시고 구름으로 그들을 덮으시고 밤에는 불로 빛을 비추셨는데 그 이유가 42절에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는 그 거룩한 말씀과 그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대단한 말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 백성들에게 그렇게 잘하셨느냐? 친절과 은총을 베푸셨느냐? 그들이 위대해서가 아니고 두 가지를 기억했기 때문인데, 당신의 거룩한 말씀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기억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말씀을 기억하신 것만 해도 대단한 것입니다. 감사하고 놀라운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만 기억하신 것이 아니고 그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셔서 후손들에게 은총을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고 또 한편으로는 부담스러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후손들에게 아브라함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고 장차 후손들에게 복을 주실 수 있을 것이냐? 우리는 과연 그렇게 살 자신이 있느냐? 그리고 만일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해서 후손들이 복을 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미안하고 민망한 일이냐. 나는 그렇게 살 자신이 없다. 그런 부담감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마 오늘날은 그런 동기로 열심히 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본인이 무거운 십자가를 져야 할 때 그 괴로운 십자가를 나는 힘들지만 내가 이것을 감당하면 후손들이 복을 받겠지, 이런 생각으로 무거운 십자가를 감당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지금 살기도 버거운데 어떻게 후손들까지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조금만 달리 생각을 해보면, 내가 당대에 신실하게 주님을 섬김으로 그 혜택을 당대에 내가 다 누리지 못하더라도 내가 하나님을 성실히 섬긴 그 결과와 열매를 후손들의 세대에 얻을 수 있다면, 설사 내가 믿음으로 행하고 신실하게 행한 그 혜택을 다 살아있는 동안에 누리지 못하더라도 이후에 누군가가 그 혜택을 본다면 수고가 헛되지 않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수고가 헛되지 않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믿음의 순종의 혜택을 당대에 다 누리지 못했습니다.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으리라는 약속을 받았지만 그 땅을 아브라함이 살아있는 동안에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유일하게 그가 소유한 땅은 아내 사라를 묻은 막벨라 굴이에요. 그 이외에는 아브라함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 땅을 얻지 못하고 장막 생활을 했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을 보면 아브라함의 그 많은 수고가 헛된 것으로 보입니다. 괜히 그 수고를 했다. 나그네로 살 터인데 괜히 그런 고생을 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 지속됩니다. 아브라함이 살아있을 때 시작해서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도 지속됩니다. 하나님이 그거 약속하셨어요. 너 있는 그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영영이 주리라. 너와 네 후손에게 영영이 주리라. 그래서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그 거룩한 말씀과 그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몇백 년이 흐른 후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기억하시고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이 빚을 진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빚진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빚지지 않았고 후손들에게 빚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과 연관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은 오랜 수고와 정성을 요구합니다. 이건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성도들을 보면 단기간에 쇳불을 뽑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라면 끓이는 식으로 인스턴트 효과, 인스턴트를 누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헌금을 열심히 하고 뭔가 섬겼으니 당장 인스턴트 효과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내가 뭔가 성경이든 하나님의 말씀이든 신령한 것을 당장 터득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식의 당장 무엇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쓰실 만한 종이 되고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그것을 이루고 이룰 만한 그릇으로 준비되는 것은 많은 시간과 정성과 일관된 성실함을 요구합니다. 일관된 성실함. 내가 무명일 때든 유명할 때든 작을 때든 클 때든 젊었을 때든 나이 들었을 때든 사람들이 보고 있을 때든 안 보고 있을 때든 오랜 세월 동안 일관된 성실을 요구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저는 종종 내가 무엇을 얻기 위하여 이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과 동행을 하려고 애를 썼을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 편하게 남들처럼 살걸. 내가 왜 예수님을 영접한 10대 때부터 성실하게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썼을까? 학교를 다닐 때나 친구 관계에서나 어디에 있든 신앙으로 살려고 애를 써서 과연 무엇을 얻으려고 했다는 말인가? 기쁜 소식 교회를 목회하려고 그렇게 했는가? 그것도 보람이 있는 일이지만 좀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 일을 하려고 그 오랜 세월 고생을 했다는 얘긴가? 그건 잘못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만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만을 위하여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압니까? 이후에 제가 알지 못하는 후손들의 시대에 하나님이 저를 기억하셔서 누구에게 은총을 베푸실지. 그때 그 녀석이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했어. 그를 기억해서 누구에게 복을 주실지. 그건 그때 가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수고에 결과를 섣불리 평가하면 안 됩니다. 단기간에 그것을 평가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쇠뿔은 단숨에 뽑더라도 믿음의 열매는 두고 두고 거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기억할 만한 성실하고 선하고 경건하고 거룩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셔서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기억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와 생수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허락하셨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셔서 만나뿐만이 아니 반석에서 나오는 생수뿐만이 아니고 더 광범위하고 더 다양하고 더 많은 여러 종류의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것은 금세와 내세에 이어지는 신령한 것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이 모든 것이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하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풍성한 은총을 누구를 기억하셔서, 우리를 기억하셔서가 아니에요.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느니라. 그래서 천하에 다른 이름은 없나니 천하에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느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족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하나님 아버지가 기억하셔서 사람이 알 수 없었던 일들을 예수님이 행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조상 중에, 나의 이 가족 중에 하나님이 기억하셔서 내게 복을 줄 만한 사람이 없었을지라도 오늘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기억하셔서 나에게 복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조상을 탓하면 안 됩니다. 내 조상 중에 하나님이 기억할 만한 사람이 없었다. 탓하면 안 됩니다. 설령 그랬을지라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셔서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에게 복을 주실 수가 있고, 또 설령 하나님이 나를 기억해서 내 후손들에게 복을 주실 만큼 내가 성실하지 못할지라도 후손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섬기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기억하셔서 그들에게 은총을 베푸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부족함 때문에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모든 사람에게 유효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두 가지를 기억하시는데, 역사하실 때 당신의 거룩한 말씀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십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두 가지를 쫓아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을 알려면 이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당신의 거룩한 말씀, 당신의 거룩한 말씀대로 당신의 거룩한 말씀을 쫓아 기록한 대로 역사하시고, 그리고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셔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이유가 그것이고, 예수 안에 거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 하나님이 은총을 베푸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얻기 원하는 사람은 이 두 가지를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과 예수님의 이름을 잊지 않으시고 영원히 유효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